핵전쟁으로 인해 미국은 먼지처럼 사라졌습니다. 남은 거라곤 잿빛 황무지와 살아남은 소수의 사람들밖에 없었죠. 이들은 당장의 삶을 위해 사라진 미국을 재건할 틈이 없었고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근래 들어 자신들이 사라진 미국의 정당한 후계자라며 프로파간다를 내보내는 집단이 있다는 것을. 엔클레이브, 그들을 부르는 명칭입니다. 황무지에서 제일 가는 기술력을 가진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보다 더욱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핵전쟁 전에 미국을 자칭하던 집단이죠. 이들은 하늘을 나는 비행기 버티버드와 파워아마와 양질의 에너지 무기들을 직접 제조해서 쓰고 다니며 더 나아가 아예 신기술을 개발하는 상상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기까지 합니다. 거기다 전쟁 이전의 일부 기술력을 미리 선점한지라 압도적인 화력이나 하늘을 나는 비행기가 아니고서야 절대 지나갈 수가 없는 광자 공명 보호막이라던가 위성 궤도 폭격까지 가능한 거대 공중요새 mobile base crawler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독보적인 전력을 가진 그들은 어째선지 황무지를 함부로 취하질 않았습니다. 마치 때를 기다리듯 오랜 시간 동안 모습을 드러내질 않았죠. 그리고 폴아웃, 이들 스스로가 미국의 정당한 후계자라 자처하며 미국 전역에 있는 볼트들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볼트가 이들을 맞이하자 강렬한 미니건 소리와 함께 이들을 잡아갔죠. 그들의 진정한 정체는 전쟁 전 미국을 암약한 그림자 정부이자 국민을 버리고 자신들의 안전과 미래를 도모한 무리였습니다. 핵전쟁으로 모든 게 사라졌을 줄 알았지만 엔클레이브는 미리 건설해놓은 여러 비밀기지에 몸을 숨겼습니다. 정치인, 해병대, 의사, 과학자, 교수 등의 높으신 분들로 구성된 이들은 여러가지 방법으로 비밀기지로 향했는데, 여기서 제일 압권은 대통령이 무단횡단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탄핵당하는 상황극을 보여준 뒤 엔클레이브의 일원인 그를 비밀기지로 옮긴 거죠. 그리고 핵전쟁 당일 엔클레이브가 만든 비밀기지에 들어온 다른 사람들은 엔클레이브 소속이 아니란 이유로 숙청당했고 마침내 피가 마르지도 않은 채 꿈의 낙원을 만들었습니다. 처음엔 비축한 물자로 사치스러운 일상을 이어가던 이들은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대지 위 사람들을 바라보며 우월감에 빠져 살았습니다. 높은 콧대도 대기권 바깥으로 나가려 하는지 자신들의 새 목적을 실행하고자 했으나 모종의 이유로 실패하고 맙니다. 이들의 목적은 우주로 날아가 고귀한 삶을 지속하는 것이었지만 이 목적이 실패하자 엔클레이브는 곧바로 계획을 바꿨습니다. 황무지 위에 모든 생명체를 말살하고 미국을 수복하는 것, 그리고 우아하게 사는 것.
특히 이 목표를 밀고 나가던 당시 미국 대통령 딕 리차드슨은 더욱 적극적으로 신기술을 개발하고 과거 비오에스가 폐기시킨 에프이브이 바이러스를 찾아 무수한 개량과 실험 끝에 에프이브이 컬링 십삼 바이러스를 탄생시켰습니다. 수많은 납치와 희생과 사고가 일어났음에도 대통령의 권한으로 모두 묵인된 채로 만든 이 위험함은 황무지를 쓸어버리고도 남을 정도였죠. 개개인의 위력도 일반적인 총으로는 소용없고 심지어 황무지에서 가장 위험한 데스클로를 생물병기로서 다루고 있을 만큼 답이 없는 세력임이 틀림없었지만 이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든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선택받은 자였죠. 에프이브이 실험을 위해 아로요 주민들을 데려간 것을 안 그가 직접 포세이돈 정유시설로 찾아와 모든 포로를 풀어주고 딕 리차드슨 대통령과 엔클레이브의 결전 병기인 프랭크 호리건을 포함한 건물 자체를 폭파합니다. 뜬금없는 해프닝에 건물 안에 있던 엔클레이브 모두가 폭사당하고 육지에 남아있던 엔클레이브도 얼마 안가 신흥 세력이었던 엔씨알에게 패배하고 맙니다. 남은 인원은 항복하거나 도망치거나 죽임을 당했고 그렇게 엔클레이브는 사라진 듯 했습니다.
Objective is secured, sir.
Good work, soldier. Make sure the Gek is secured aboard my vertibird.
폴아웃 쓰리의 주인공 외로운 방랑자가 아버지의 신념에 따라 방사능에 오염된 물을 정화하는 프로젝트, 프로젝트 퓨리티를 실행하기 위해 볼트 팔십칠에 있다는 지이씨케이를 찾으러 가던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 아직 남은 잔재의 광기였죠. 엔씨알과의 전쟁에서 도망친 일부 엔클레이브 무리가 수도 황무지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옛 정부의 비상지휘 벙커였던 레이븐 락에서 인공지능 슈퍼컴퓨터 프로젝트의 시제품을 발견하고 그것과 함께 세력을 다시 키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어텀 대령과 존 헨리 이든 대통령이었죠. 새로운 엔클레이브는 삼십 년 동안 힘을 키우고 황무지인들을 벌레마냥 죽이며 악명을 높였습니다. 모든 게 미국의 재건이라는 거짓 선전 속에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기술력 때문에 엔클레이브에게 끌려왔으나 되려 이곳에 남겠다는 과학자도 있을 정도였으니 그러던 와중 제임스라는 인물이 방사능에 절인 물을 정화시키려 한다는 정보를 듣자 이를 뺏고자 계획했고 실제로도 성공할 뻔했지만 제임스가 목숨을 건 대량의 방사능을 방출시켜 실패하게 됩니다. 물론 그 안에 있던 어텀 대령도 정신을 잃었지만 죽진 않았는지 보이는 것처럼 외로운 방랑자 앞에 나타나 그를 잡아갔죠. 그렇게 레이븐락으로 납치된 외로운 방랑자에게 프로젝트 퓨리티에 필요한 암호를 말하라 압박하는 어텀 대령.
You lie!
Colonel, I have need of you.
Mister President, I have no time for other matters. I'll be with you shortly.
Now, Colonel.
Yes, sir.
Ah, alone at last. I do apologize for Colonel Autumn's attitude. He's been under a great deal of stress lately. I've no doubt that you know who I am. I'm sure you've heard my radio broadcasts. I'd like to have a word with you face to face. I think there are a few things that you and I should...
이든 대통령과 어텀 대령은 남모르는 대립이 있었습니다. 서부 엔클레이브의 멸망을 알아챈 이든 대통령이 스스로 대통령이라 자칭하며 패퇴 중이던 어텀 부대를 집결시켰고 어텀 대령과 그의 아버지만이 존 헨리 이든이 인공지능이란 것을 알았던 것이었죠. 형식상 그를 대통령으로 추대한 어텀 대령은 실질적인 권력을 잡았고 둘 사이에 숨막히는 대립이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이 점화된 게 바로 프로젝트 퓨리티였으니 어텀 대령은 이 계획을 이용해 수도 황무지를 장악하는 것이고 이든 대통령은 수질 정화장치에 변종 에프이브이 바이러스를 넣어 황무지의 모든 돌연변이를 몰살하고자 한 거죠. 결국 어텀 대령은 병사들을 이끌고 자신의 계획을 위해 제퍼슨 기념관으로 향했고 이든 대통령은 외로운 방랑자를 통해 자신의 계획을 실행시키고자 합니다. 때문에 레이븐 락 안에서 어텀파 군인들과 이든파 로봇들의 내분이 일어났습니다만 외로운 방랑자는 이 상황과 자신의 재능을 활용해 이든 대통령을 자폭시켜 레이븐 락을 파괴하고 곧바로 제퍼슨 기념관으로 가서 어텀 대령과 그 일파를 없앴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퓨리티 또한 성공적으로 끝냈죠. 순식간에 구심점을 잃은 엔클레이브가 최후의 수단으로 모빌 베이스 크롤러로 리버티 프라임을 무력화시켰으나 비오에스가 리버티 프라임을 자폭시켜 노획할 순 없었고 오히려 외로운 방랑자와 비오에스에 의해 전멸하고 맙니다. 그들의 마지막 격전지였던 아담스 공군 기지는 비오에스가 차지하게 되었고 버티버드를 비롯한 수많은 기술력은 비오에스가 독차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엔클레이브는 또다시 사라졌습니다. 아직 여러 곳에 엔클레이브 비밀 기지들이 남아있지만 본거지를 두 번이나 잃은 큰 피해를 받았죠. 그리고 일부 엔클레이브 일원들은 항복하거나 자취를 감춘 지 오래. 하지만 이들은 반드시 다시 나타날 겁니다. 그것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요.